<laughs> 이건 좀 <laughs> 운동도 이쁜 거 입고 해야 잘 돼. 잘 봤습니다. <laughs> 겨영 스스무 여성 유저가 29,000 중에 2,300 정도 돼. 근데 체감은 10명도 안 되는 것 같아. 무슨 소리야. 지금 베스트 다 여성분들이 유지하고 계신데. 봐봐. 여성분들 많잖아. 고3의 룩. 어머, 치마 봐. 곰돌이 치마 아니여. 이런 치마를 어디서 구했대? 아니, 곰돌이 치마에다가 지금 원숭이 인형 들고 있는 거 실화야? 정말 박박 나나 짜짜 귀엽다. 상의 <laughs> 집에 있던 거. 하의 스컬프터. 아, 이거 스컬프터 제품이구나. 또 요런 나이나 요런 감성의 분들이 스컬프터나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죠. <laughs> 고3이랑까 이해 부탁 이러시는데 고3이랑 무슨 상관이죠 도대체? 고3의 수능 학업 스트레스로 인해서 twerking을 귀여운 곰돌이 치마 입고서 갈기시는 중이니까 여러분들 이해 꼭 해주세요. 반박지 최겨울입니다. 네. 행투더 궁동인가요? 포켓이 되게 특이한 데 많이 있네요. 요것도 쓸 수 있는 포켓인가? 허리 라인에 하나 있고 허벅지 부분에 하나 있고 무릎 쪽에 하나 있네? 여기 또 사이드 지퍼도 있고. 모기 잡았다. 요놈의 새끼. 요놈의 새끼 어디서 내 피를 빨라고. 이 사람 쳐다본다. <laughs> 좋은 스팟에 사람이 많으니 이런 시선 따위는 견뎌내야 한다. 미스치프 가방을 뒤로 뱉고 프라이타 케이스로 좀 갬성 차려줬죠. 와, 바지핏 되게 예쁘네. 뉴발란스는 410으로 추정이 됩니다. 하의가 원오브젝트라고 하네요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찐 읍내보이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하늘 레전드. 솔직히 코디는 모르겠고 하늘로 씹어드심. 이거는 진짜 인생사진. 하늘이. <laughs> 웃는 게 되게 해맑다. 자기 옷 입은 거랑 배경 스팟을 잘 정하는 것 같아. 이건 옷도 너무 잘 입었는데? 넌 읍내보이 아니야. 컬러 선정, 아이템 선정 이런 거 다 너무 잘한 것 같은데 나는. 이런 감성샷. 공기 맑은 이곳은 충남에 위치한 읍이에요. 아니, 옷을 잘 입네 기본적으로. 감성도 있고 사진 찍는 거. 재치도 있어. <laughs> 마당에 그네도 타고. <laughs> 제 집이에요 형아. 너 집에 그네가 있어? 개멋있다. 진짜 리얼 읍내보이였습니다. 제주도 룩. 아, 감성 좋네요. 하지만 명소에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. <laughs> 예, 어쩔 수 없습니다. 좋은 view가 있는 곳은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. 아까 너잖아.
야, 행궁동이었어. 야, 행궁동 여기다가 이너만 바꿨네. 야, 몰라봤다 야. 뒤적이는 척하면서 방구 끼기 좋은 바지. 뭔 개소리. <laughs> 솝스 브랜드의 커스텀 팬츠에 앰부시 나이키 콜라보한 거 형광 버전인 것 같네요. 상의는 모르겠고 이거는 The Coldest Moment인가? 그거 제가 그때 소개했던 모자 있잖아요. 저는 대가리가 커서 안 들어갔다. <laughs> 아주 쏙 들어가네요 이 친구. 소두 인증입니다. 신발이 너무 붕 뜨는 것 같아서 아쉬운 방구. <laughs> 좀 더 어두운 신발 신을 거 뿌룩. 왜 이래? 상의 기억 안 나는 보세 제품이고 솝스 바지에다가 앰부시 덩크 The Coldest Moment 다 맞췄죠? 네, 100점입니다 저. 날씨가 사람이었다면 넌. <laughs> 감성 미쳤다. 제목부터. 이케아 15,000원짜리 스탠드에다가 모듈 선반에다가 브랜드 B 딱 갖다 놓고서 어디 뭐 카페인 것 같기는 한데 트래비스 스캇 로우. 요즘 트렌드 유행인 건 다 한다. 밑에 이거 파란색으로 이제 또 러그 같은 타일 같은 거 까는 게 또 유행이거든. 감성 부대찌개급. 편안하게 입었지만 좀 센스 있는 그런 느낌. 상의는 그레일즈라고 하네요. 내 방송 좋지 않냐? 이런 거 보면서 딱 커뮤니티 만들어서 거기 정보도 적을 수 있게 해서 공유하고 보다 보면은 좀 이제 재밌지. 소소하게. 코끼리로 느낌 있네. 요즘 또 볼륨 팬츠 또 안 입거든 잘. 근데 볼륨 팬츠를 가장 뭔가 잘 표현한 것 같아. 이 신발이 한몫했어. 팬츠랑 되게 잘 어울리는 무드의 제품을 고르신 것 같아서 추바스코 제품으로 추정되는데 말리부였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패딩을 꺼내시오. 아디다스 신발에다가 포켓 팬츠에 엄브로 패딩. 머리 컬러는 살짝 반반. 치킨 반 후라이드 반. 야, 이건 너무 밑에서 찍었다. 거의 뭐 웰시코기나 아니면 포메라니안. 강아지들이 인간을 보면 이런 느낌이겠구나. 진격의 거인급이네. 친구한테 야 밑에서 190처럼 해가지고 딱 찍으신 것 같은데 친구가 빡쳐서 거의 누웠죠. 다시는 사진 찍어달라는 말 못하게 하려고. 이 친구 옷 잘 입던데 뭔가 느낌이 있어. 봤을 때 되게 다 막 비싸 보이는 제품은 아닌데 자기 이런 뭐 헤어스타일이나 무드나 벨트 이렇게 어울리게 한 거나 전체적으로 이런 소재 같은 것도 잘 선정하고 이런 웨스턴 느낌이 나는 이런 되게 빈티지한 부츠도 잘 어울리고 그런 부츠가 요즘 좀 여성분들한테 유행이거든. 그래서 되게 예쁘게 입은 것 같아. 눈빛이 살아있네요. 아주 그냥 거의 뭐 사스케예요. 그럼 이렇게 말하면 편집자가 여기다 넣거든. <laughs> 편집자가 아씨 또 사스케 얘기하네 이러면서 <laughs> 사스케 거 누끼 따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여기 어딨어? 그리고 여기에는 한 이쯤에 딱 해가지고 여기 진격의 거인 따다다단 따단단 따단딴 딴 해가지고 초대형 거인.
이건 못 참지. 이건 좀 <laughs> 코즙 신고서 1987 있는 MMLG인가요? sweatpants 입고서 청자켓 입으셨는데 기본적인 포인트는 웃기지가 않아요. 예, 이거는 분명히 여기 만약에 인스타그램에 올리셨는데 댓글에 막 아 개웃겨 키키 이런 사람 있잖아요. 그냥 고백하세요, 그 사람한테. 너 좋아하는 거야. <laughs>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다? 그냥 걔가 너 사랑하는 거야. 고백각이라고 보시면 돼요. 고백할 사람 많네. <laughs> 내 가을 어디 갔어? 가을이 가고 겨울이 왔습니다. 조던 1번에다가 굉장히 기장감이 있는 오버핏 셔츠를 입으셨네요. 단정하게 끝단까지 버튼을 잠그시고 어느 정도 사랍이 있으니까 굉장히 부끄러워하죠. 지금 어깨도 지금 round shoulder로 잡혀있고 <laughs> 부끄러움으로 인한 round shoulder 플러스 손은 감추고 일단 소심하죠. 야 빨리 한 장 찍어봐 이러면서. 또 이런 매력이 또 있어요. 이런 수줍은 매력 속에 나오는 귀여움이 있습니다. 운동도 이쁜 거 입고 해야 잘 돼. 잘 봤습니다. <laughs> 제가 뭐 어떻게 말해요. 분홍색 마스크를 쓰시고 운동하시는데 팔찌도 끼시고 노란색 양말을 착용하셨네요. 뭐 이렇게. <laughs> 고3 첫글 웨스턴 좋아합니다. 이 자켓 어디 거예요? 나 봤는데 어디 건지 기억이 안 나요. 솔직히 자켓이 씹어먹었다. 화이트 팬츠에다가 되게 얇은 두께의 벨트하고 부츠도 되게 잘 선택을 했는데 all white에 블랙 포인트 줬잖아요. 근데 여기에다가 진짜 자켓으로 씹어먹었어요. 앤더슨 멜 저거 비싸지? 저거 비싼 걸로 기억했는데 나도 저거 되게 예쁘다 생각했는데 아운터백 컨텐츠로 저거 샀어야 되는데. 치마도 요즘에 가끔 입으시죠? 치마에 덩크는 좀 <laughs> 치마 입은 건 굉장한 도전이신데요. 또 덩크를 옷을 잘 입는 것 같기도 한데 뭔가 딱 느낌이 머리 스타일이랑 전체적으로 다 뭔가 짬뽕이야. 이렇게만 보면은 진짜 일본 여고생 같아. 근데 뭔가 이 짬뽕이다. 근데 워낙 저런 개성적인 패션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하나하나 커팅하고 하나하나 잘라내면서 디테일한 것을 많이 추구하다 보면은 엄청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살짝 부대찌개다. 그냥 대중적으로 보편적으로 봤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. 네.